739번째입니다. 반복보다는 고찰이다. 역시 다양한 의견을 들어둘 필요가 있다. 반복과 연습만이 살 길이라 내내 강조해왔건만 가만히 깊이 있게 살핀다는 고찰도 공부에 참으로 귀중한 과정이요 방편이라 주장하는 이의 말을 듣고 아차 아하 하고 맞장구 칠 수밖에 없었다. 무턱대고 반복하는 게 분명 도움은 된다. 독서 백편 의자현. 몰라도 100번을 읽다 보면 절로 뜻을 깨우치게 된다는 말의 신봉자였다. 물론 이 말에 일리가 있음을 부정할 수는 없지만 반복에 돌입하기 전에 고요히 꼼꼼하게 잘 따져 살펴보고 이해를 돈독해놓고 되풀이 하더라도 하는 게 필시 더욱 도움이 되겠지 싶다는 오랜만에 갖는 참신한 깨달음이었다. 역시 다양한 의견을 들어볼 필요가 있다. 반복과 연습만이 살 길이라 내내 강조해왔건만 가만히 깊이 있게 살핀다는 고찰도 공부에 참으로 귀중한 과정이요 방편이라 주장하는 이의 말을 듣고 아차 아하 하고 맞장구 칠 수밖에 없었다.